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, 파맨 무스 공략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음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청자분들을 모셔놓고 <clears throat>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제가 방송을 처, 처음 시작했는데 감기에 걸려서 그건 양해 부, 부탁드립니다. <coughs> 어쨌든 이게 무스 공략이 뭐냐면요. 무스는 보세요. 일단은 살짝 좀비를 모아놓고 해야지 좀 더 효율이 좋습니다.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. 잠깐만요. 파맨 이거 좀 채우고요. 톡톡톡톡 하면 이렇게 멈추면서 이렇게 파맨 스턴이 안 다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네, 아주 효율적이고요. 두 번째 방법은 있습니다. 어우, 허허, 하하, 하하, 음. 네, 두 번째 방법은 이 라운드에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이렇게 입소리를, 입으로 소리를 내면서 하시면은 좀 더 타이밍이 잘 맞으실 거예요. 어, 메트로노딩인가? 피아노에서 띡, 틱, 틱, 틱 재는 거 있잖아요. 왜 재는 거 있으니까 이렇게 그렇게 어, 그 원리를 사용한 입으로 재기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네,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. 이게 연습을 많이 터치 연, 터치 빠르게 하기 연습을 하셔야 하는데 두 손가락으로 하시면 좋아요. <coughs> 자, 일단 돌진을 해보겠습니다. 제조시설까지 돌진하는 방법은 네, 여기서 일단은 나오고요. 두 번째는 어디서 진격이 울리냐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아, 감기가 좀 심하네. 네, 두 번째는 여기 화살표 지나면 여기서 올립니다. 네, 맞죠? 여기서 올리거든요. 그래서 올리니까 조심하시고요. 근데 가다 보면 주방장이 이렇게 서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일단 다 잡아줄게요. 아, 저기 뚱보 좀비, 뚱보 좀비 오시는 거 막아야 됩니다. 저런 거 길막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기다렸다가 잡고 있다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. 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! 알려주세요. 잘못했어요.
음. 네, 그럼 팀원이 알아서 잡는 거 보고 저 살아나면 다시 오겠습니다. 네, 다시 살아난, 살아났습니다. 네, 이렇게 돌진을 해, 해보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울리고요. 저기서 나오니까 조심하세요. 끝쪽이 붙어서 가면 되고요. 여기 오염시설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. 안 돼! 안 돼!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! 빨리 들어가! 저도 갈겠습니다. 네, 삼 라운드 공략은 파맨, 저랑 메딕이랑 체어랑 같이 가고, 아, 저 혼자 위로 올라가는 건데요. 이분들이 잘 알고 계실지 모르겠네. 어쨌든 이렇게 무스를 제가 한번 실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빨리 공격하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무스도 보여드려야 하니까 또 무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저 혼자 위로 올라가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귀찮거든요. 저도 사람이라서 귀찮아요. 그러니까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안 돼, 막다른 길로 와버렸어. 교장실 열쇠 얻으려고 온 건댕. 네, 일단 빨리 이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빨리 그냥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터치터치 두 번째 방법 제가 가르쳐드렸던 방법도 이렇게, 네, 이렇게 제 혼자 빠른 시간 안에 잡았는데, 네, 다 달지 않고 그냥 남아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쪽으로 올라가서 잡을게요. 이렇게 빠바바바바바바. 네, 저 혼자 들어갈게요. 전 배신자니까요. <coughs> 자, 마지막 사 라운드입니다. 사 라운드 공략은 일단 무스를 할게요. 무스를 먼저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는 스킵했는데 안 되네요. 네, 이렇게 돌아왔는데요. 여기, 여기서 스턴을 쏘고 계셔야 합니다. 네, 일단 교장을 끌어와야겠죠, 저쪽으로. 네, 제 쪽으로 끌어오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여기로 딱 잡아줍니다. 메딕님. 네, 어쨌든 이쪽으로 와서 네, 체어랑 같이 때려줄게요. 그러면 어, 네, 일 라운드 이렇게 소리가 좋은데, 스릴 넘치고 좋은데 왜 이렇게 빨리 끝날까요? 음, 그건 좀 짜증이 나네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깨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무스 잘 아셨나요? 네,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